샘물 성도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힘차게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샘물의 기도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주인 되신 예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시고 나의 뜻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는 선한 청지기가 되게 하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샘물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게 하소서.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빛을 발하는 행복한 교회 되게 하소서. 세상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샘물이 되게 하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샘물의 목장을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소서. 목자를 세우셨으니 감당할 만한 힘과 지혜를 주시고 섬김 가운데 부족함이 없도록 모든 필요를 채워주소서. 목장 모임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고 더욱 성숙한 신앙인이 되게 하소서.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샘물의 예배가 주님과의 신비한 연합으로 들어가는 통로임을 믿습니다. 하늘문을 여시고 주께서 친히 임재하셔서 샘물 예배의 주인이 되어 주소서. 예배하는 모든 자에게 예배의 영광과 회복의 기쁨을 허락하소서. 속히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을 허락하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샘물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 가운데 서게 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줄 알게 하소서. 샘물의 다음 세대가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소서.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복음의 최전선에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정을 주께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메마르지 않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누리는 기쁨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충성된 주님의 종이 되게 하옵소서. 샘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형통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형편을 살펴주시고 자녀의 발걸음도 인도하여 주소서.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그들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자리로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훈련에 관한 것입니다. 훈련에 관한 말씀을 듣겠습니다. 여러분, 훈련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불가피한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것이 훈련입니다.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매일 밥을 먹어야지 살 수 있듯이 인생을 살아가자면 반드시 받아야 하는 것이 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샘물성도 여러분, 지금 인생의 고된 훈련을 받고 계십니까?
정말 힘드시겠지만 여러분 반드시 받아야 할 훈련을 지금 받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하나님의 자녀라면 훈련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인 십이 장 팔 절을 보시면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징계라는 말, 헬라어로 페다고지라는 말은 훈련으로 번역하는 게 적합한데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꼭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만일 훈련을 받지 않고 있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 맞나? 이렇게 심각하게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라면 불가피하게 받아야 하는 것이 바로 인생 훈련인데요. 성도 여러분, 이 훈련에는 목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목적 없는 훈련은 없습니다. 군대의 경우에는 강한 용사들을 양성할 목적으로 젊은이들을 데려다 놓고 강하게 훈련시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어떤 목적을 가지시고 당신의 자녀들을 훈련시키십니다. 그렇다면 그 목적이 뭘까요? 특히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주시는 이 인생 훈련의 목적은 도대체 뭘까요? 오늘 히브리서 말씀에서는 훈련의 세 가지 목적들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받고 있는 훈련이 어떤 목적을 위해서 주어졌는지 발견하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훈련의 목적은 죄를 없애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죄 가운데 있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죄를 없애려는 목적에서 이 훈련을 허락하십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중간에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명령형으로 쓰여서 벗어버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다는 말일까요? 그렇습니다. 현재 이들은 죄에 관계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죄에 관계되어 있으니까 그 무거운 죄 그리고 얽매이기 쉬운 죄들을 벗어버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얽어매곤 합니다. 우리 삶의 죄와 악한 습관들은 우리를 구속하고 자유롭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인생을 무겁게 만듭니다. 앞으로 쭉쭉 나가지 못하게 우리의 영을 무겁게 누르는 것이 바로 이 죄입니다.
훈련은 이 죄를 없애는 목적이 있습니다. 고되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훈련일지라도 그 훈련이 그 악한 습관들을 제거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청년들이 군에 입대하면 조교들한테 이런 식의 말을 듣곤 합니다. 이제부터 너희 속에 있는 그 민간인의 때를 벗겨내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청년들이 이전에 민간인으로 살 때 가졌던 여러 나쁜 습관들을 각종 훈련을 통해서 제거하겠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정말로 이 군사훈련을 강하게 받고 나면 게으른 습관이나 또 부모님의 말도 듣지 않던 그런 나쁜 태도들이 훈련을 받고 난 후에 싹 고쳐지고 눈이 초롱초롱하게 빛나는 그런 강한 용사가 되는 것을 보곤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인생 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힘있게 저 천성을 향해서 달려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갖가지 무거운 죄에 얽매여서 그만 이 달려가는 발걸음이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게 바로 훈련입니다. 우리의 묵은 죄들, 아직도 벗겨내지 못한 이 영적인 때를 싹 빼기 위해서 하나님은 인생 훈련을 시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성도에 걸맞지 않은 어떤 죄나 나쁜 습관이 생각나십니까? 그렇다면 회개하시고 그 죄의 옷을 벗어버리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 죄를 떨쳐내도록 도와주려고 여러분을 훈련시키실 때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훈련의 목적은 연단입니다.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서 훈련시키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여기서 징계라는 말은 훈련으로 바꿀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기를 훈련이 훈련받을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인다, 이렇게 합니다. 맞죠, 여러분? 아마 여러분도 지금 받고 있는 훈련이 결코 즐겁지 않을 겁니다. 슬프기도 하실, 하실 거고, 그래서 눈물도 자주 흘리실지 모릅니다. 훈련받는 것이 결코 반갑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말이 중요합니다. 훈련이 그렇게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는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이라고 말합니다. 그 훈련으로 말미암아 연단받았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고되고 슬픈 훈련은 우리를 연단하기 위한 것입니다.
마치 해병대원이 혹독한 훈련을 거쳐서 귀신까지도 잡는다는 그 해병대원, 해병대원으로 거듭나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셔서 믿음의 용사로 든든하게 세우려 하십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 얘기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 정말 그림같이 아름다운 집에서 살았던 저밖에 모르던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는 비가 오면 빗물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판잣집에 살 만큼 정말로 넉넉하지 못한 그런 형편에서 자라왔습니다. 그때 저는 마음이 참 힘들었었습니다. 불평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돌아보니까 그 시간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만일 그 가난한 시절이 없었다면, 그래서 계속 부유하고 귀하게만 자랐다면 저는 진짜로 교만하고 너무나 못된 사람이 되었을 겁니다. 저는 그 가난이 그나마 저를 조금이라도 더 겸손하게 만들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인생 훈련을 받고 계시다면 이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내가 이 훈련을 잘 받아서 눈부시게 아름다운 명품 크리스천으로 거듭나게 하시길 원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훈련의 목적은 열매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열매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곤 합니다. 아까 읽었던 십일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무릇 징계가, 이 징계라는 말은 아까 훈련이라고 했죠. 이것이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여기 보십시오. 그렇게 훈련받은 자들은 어떻게 된다고 했죠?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의와 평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천국 열매를 맺게 된다 하십니다. 이런 맥락에서 야고보 사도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이 훈련을 잘 참아서 하나님께 잘했다고 인정받으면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다. 여러분, 모두가 다 아는 얘기지만요, 모든 것에는 음양이 있습니다. 아무리 빛나는 그릇이라 해도 그 빛나는 그릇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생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시는 훈련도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훈련이 즐겁지가 않습니다. 괴롭고 슬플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훈련이 가진 밝은 면도 있습니다. 분명히 그 훈련으로 인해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그 밝은 면, 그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그 훈련으로 인해서 좋은 열매가 맺힐 것입니다. 그 좋은 열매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선수가 그 고된 훈련을 다 마치고 나서 꿀 같은 휴식을 취하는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평안하고 즐거운 시간이겠죠. 의와 평강의 열매가 그런 것입니다. 참으로 평화롭고 만족스러운 삶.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이 훈련도 언젠가는 끝이 오게 될 텐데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그때까지 훈련을 잘 견디면 우리에게도 그런 열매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 열매를 기대하면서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참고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힘든 훈련을 허락하시는 데는 좋은 목적이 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세 가지 목적들을 들었는데요. 첫째로 우리의 죄를 제거하기 위해서 훈련하시고요. 둘째로는 우리를 연단하시려고, 그래서 정금과 같이 만들려고 우리를 훈련시키고요. 마지막 셋째로는 우리가 훈련을 잘 마쳤을 때 좋은 열매를 주시기 위해서 그러십니다. 샘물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떤 훈련을 받고 계시던지 이런 훈련의 목적들을 생각하시면서 정말 힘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힘겨운 훈련을 받으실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힘과 위로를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